참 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16주일이고 농민주일입니다. 우리가 1995년부터 7월 셋째 주일을 농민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독서와 복음의 주제는 목자입니다. 첫째, 오늘의 제1독서인 예레미야서는 이스라엘의 목자인 임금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이스라엘을 잘 돌볼 참 목자이신 임금을 보내줄 것을 예고합니다. 불행하여라, 내 목장의 양떼를 파멸시키고 흩어버린 목자들. 주님의 말씀이다. 그러므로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내 백성을 돌보는 목자들을 두고 말씀하신다. 너희는 내 양떼를 흩어버리고 몰아냈으며 그들을 보살피지 않았다. 이제 내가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벌하겠다. 주님의 말씀이다. 목자는 양을 치는 사람이며 양과 동고동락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이유로 중동 지방에서는 임금들이 백성의 목자라고 불리길 좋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들과 사제들은 하느님을 대리하여 하느님의 말씀인 율법대로 양떼를 돌보도록 선택되어 기름으로 축성된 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머리맡에 율법을 놓고 읽으면서 그 율법대로 백성들을 돌봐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임금들과 사제들은 목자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하느님의 양떼를 잘 보살피지 않아 흩어지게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나는 내가 그들을 쫓아내 보냈던 모든 나라에서 살아남은 양들을 다시 모아들여 그들이 살던 땅으로 데려오겠다. 주님은 쫓아보냈던 양들, 흩어진 양들을 다시 모아들여 살던 땅으로 데려오겠다고 하십니다.
예레미야 예언자가 있었던 이 시대에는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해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른 나라, 아시리아의 다른 지역으로 이주시켜서 흩어진 상태였고, 남유다 왕국도 멸망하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왕국도 이제 멸망하면 바빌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흩어진 양들을 하느님은 다시 고향 땅으로 데려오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보라, 그날이 온다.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다윗을 위하여 의로운 싹을 돋아나게 하리라. 그 싹은 임금이 되어 다스리고 슬기롭게 일을 처리하며 세상의 공정과 정의를 이루리라. 여기 다윗의 후손인 의로운 싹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신 뒤에도 세상에 공정과 정의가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우리나라에서도 공정, 정의 이것 때문에 매스컴 같은 데서 이야기하고 있죠. 왜? 메시아이신 그분이 오셨는데 공정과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죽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왕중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세상에 재림하시면 모든 이가 예수님을 임금과 목자로 받아들이게 되고 공정과 정의가 완전히 실현되는 새 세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것이 앞으로 있을 우리의 미래입니다. 둘째, 오늘의 복음은 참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도들이 예수님께 모여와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다 보고하였다. 지난주일 복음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12사도를 둘씩 짝지어 파견하셨는데 그들이 예수님께 모여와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예수님께 다 보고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던 것이다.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이 양떼를 돌보는 참 목자이신 예수님과 선교 여행을 하고 돌아온 사도들에게는 휴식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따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모든 고을에서 나와 육로로 함께 달려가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다다랐다. 예수님께서는 쉬기 위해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치유도 받기 위해서 육로로 달려가서 외딴 곳에 먼저 도착합니다. 배를 저어서 가는 속도보다는 달려가는 속도가 훨씬 빨랐던 것 같습니다. 이 외딴 곳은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하신 후 빵의 기적을 행하신 곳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은 이 빵의 기적에 대한 성경 말씀을 여러분들이 듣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외딴 곳에 먼저 도착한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들어 쉼을 포기하고 휴식을 포기하고 군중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사람들을 돌보시는 목자의 역할을 하셨습니다. 나라의 위정자들, 교회의 사제들, 봉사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의 휴식이 아니라 양들의 필요입니다. 그들은 자신들보다 사람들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쉬는 시간이 별로 없게 됩니다. 셋째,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목자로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바오로 사도는 오늘의 제2독서인 에페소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 여러분, 이제 한때 멀리 있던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하느님과 가까워졌습니다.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첫 번째 역할은 우리를 하느님께 가까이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당신의 피로 우리를 씻어주시어 죄를 없애시고 우리를 하느님의 자녀가 되게 하셔서 하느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하느님 아버지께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사제나 봉사자들도 역시 그 목적은 하느님께 사람들을 가까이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 당신의 몸으로 유다인과 이민족을 하나로 만드시고 이 둘을 가르는 장벽인 적개심을 허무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다인들과 이민족은 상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목자이신 예수님이 하신 두 번째 역할은 그들 사이에 적개심을 없애고 평화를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왜 성당에 오냐 하고 예비 신자들에게 물어보면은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라는 대답이 제일 많습니다. 근데 그 마음의 평화는 바로 죄의 용서를 통해서 또 서로 간의 사랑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하여 우리 양쪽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온 인류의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유다인과 모든 이민족을 하나의 양떼로 만드시어 양쪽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이신 하느님께로 나아가게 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날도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과 생명의 빵인 성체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돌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님의 양이라면 목자이신 주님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그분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복음전 환호송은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고 말합니다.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최선을 다해 나를 사랑으로 돌보십니다. 따라서 주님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그분을 따르면 아쉬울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화답송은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의 생기 돋우어 주시네라고 노래합니다. 넷째, 목자이신 주님의 돌보심을 자주 체험하려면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받아들이고 주님의 이름을 자주 불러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받아들이고 자주 인도와 도움을 청하면 주님의 돌보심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화답송에 나오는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가 입에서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아주 행복하고 기쁩니다. 주님의 이름에 의한 놀라운 은총이라는 책을, 그 소책자인데요, 그 책을 읽고 여러분들이 이를 생활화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책의 101쪽에는 하느님 뜻의 나라 동정 마리아 책에 나오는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성모님의 설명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할례와 더불어 우리는 천사들이 일러준 대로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명명했는데 이 지극히 거룩한 이름을 부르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함을 느꼈으니 이 이름이 우리의 고통을 숙지게 했던 것이다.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을 때 기쁨과 행복이 가득했고, 그 아기 할례를 받을 때 아주 고통스러웠는데 아기가 울고 마리아와 요셉이 고통스러웠는데 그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명명하고 불렀을 때 그 고통이 숙지게 되었다, 사그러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디 그뿐이겠느냐? 이 이름을 통하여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고통 중에는 향유를, 위험 속에는 보호를, 유혹 중에는 승리를 얻게 되고 죄 속에 빠지지 않게 막아주는 손길과 자기의 모든 악을 치유해 줄 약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순교자들은 예수 마리아 요셉을 부르면서 순교를 했습니다. 고통 중에 향유를, 그리고 우리가 죄 속에 빠지려고 하는 그런 유혹이 있을 때 예수님, 예수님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 죄 속에 빠지지 않게 주님이 막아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라는 이 거룩한 이름을 들으면 지옥은 무서워 떨고 천사들은 경외한다. 예수님의 놀라운 이름은 그분이 하늘과 땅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지옥이 무서워 떱니다. 그리고 하늘의 천사들은 경외심을 갖고 그 예수님의 이름을 듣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귀에도 이 이름은 감미롭게 들린다. 왜? 당신의 아들이니까, 아들의 이름이니까 그 이름을 부르는 것이 감미롭게 들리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 앞에서 모든 이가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피조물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가지신 예수님 앞에 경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야말로 전능하고 거룩하고 위대한 이름이니 믿음을 가지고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놀라운 일들을, 즉 이 거룩한 이름의 권능에서 오는 신비로운 기적들을 감지하게 될 것이다. 그냥 예수님을 부르는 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이 이름을 부를 때 기적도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구마 이렇게 명령을 한다든지 여러분들이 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음란의 악령들아 물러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탐욕의 악령들아 물러가라. 이런 식으로 구마 명령을 할 때 내 안에 싹 텄던 그런 욕망들이 사그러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힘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성인 성녀들이 기적을 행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부하는 것이니 언제나 예수의 이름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라. 예수님의 이름을 자주 불러라 하는 거죠. 너의 나약함과 흔들리는 뜻 때문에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주저하게 될 때면 이 이름이 하느님 뜻 안에 그것을 다시 일으켜 줄 것이다. 하느님이 이걸 원하시는데 나는 그거 원하지 않아. 그래서 내 뜻대로 하고 싶어. 이럴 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내 뜻대로 하지 않고 하느님 뜻대로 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하고 싶을 때 예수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면 하는 지향으로 그렇게 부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억눌리고 있으면 예수님을 불러라. 내가 억눌리는 것을 느낄 때, 우울증이나 나쁜 감정에 억눌리고 있던 걸 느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일을 시작하거나 잠자리에 들 때도 예수님을 불러라. 그러니까 어떤 일 시작할 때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하고 우리는 예수님을 불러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 때도 예수님 함께 자주시든지 저를 지켜주시든지 당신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저는 당신 품에서 쉬겠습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부르면 좋습니다. 잠에서 깰 때에도 예수님부터 불러라. 아이들이 잠에서 깨면 엄마 하고 엄마를 부르듯이 우리는 잠에서 깨면 예수님 하고 예수님부터 부르라는 것입니다. 늘 그분을 불러라. 우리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면 자주 그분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늘 그분을 부르면서 그분과 함께 하려고 하게 되죠. 이 이름은 은총의 바다들을 내포하고 있지만 이 은총들은 이를 부르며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베풀어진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이런 이름에는 은총의 바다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은총들은 이 이름을 부르면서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만 베풀어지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이름을 불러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께 대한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에 예언된 다윗의 후손인 참 목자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2000년 전에 오시어 백성들을 돌보는 목자의 역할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온 인류의 목자 역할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이름을 자주 부르며 목자이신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아쉬울 것 없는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지향을 예수님의 이름에 담아 부르면 좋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이렇게 부를 수도 있고, 어떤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예수님 하고 부를 수도 있죠. 우리가 엄마하고 애들이 부를 때 엄마라고 하는 것이 엄마에 대한 사랑으로 엄마하고 이렇게 부르는 경우도 있지만, 엄마 도와주세요, 엄마 배고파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또 부를 수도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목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자주 부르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생활을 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미사 중에도 속으로 자주 예수님, 예수님 하고 불러도 아무 말 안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성체 후에도 예수님, 예수님 하고 예수님을 부르고, 또 집에 가는 동안에 예수님, 예수님 하고 예수님께 대한 사랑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수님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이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미사 참예 못하시는 신자 여러분들도 미사는 못하지만은 예수님의 이름을 자주 부르시면서 그 이름에 들어있는 놀라운 은총들을 여러분의 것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뭡니까? 양입니다. 양은 누구를 따라가야 돼요? 목자를 따라가야 합니다. 목자를 안 따라가고 딴 길로 가면 어떻게 돼요?
길 잃은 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자이신 예수님을 졸졸 따라다니는 양이 되어야 합니다. 아셨습니까? 예수님이 안 보이면, 목자이신 예수님이 안 보이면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셔요? 따라가려고 하는데 안 보이네요 하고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졸졸 따라다녀야 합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우리는 길 잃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오늘 평화 인사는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평화 인사 나누십시오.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목자이신 예수님을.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갑시다.